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빌립보서 3장 12절부터 14절까지 제가 봉독을 해 드리겠습니다. 봉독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네, 오늘은 푯대를 향하여 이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듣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예배드린 우리 성도님들을 만나주시고 생명의 말씀을 통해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축원합니다. 먼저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저희가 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시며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줄 수 있도록 전할 때도 들을 때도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잘 듣고 깨닫는 마음이 되고 그 깨달은 것을 실천할 수 있도록 믿음도 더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느 시집에 보니까 인간의 모습을 이렇게 그려놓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어린 시절이 지루하다고 서둘러 어른이 되는 것, 그리고는 다시 어린 시절로 되돌아가기를 갈망하는 것, 돈을 벌기 위해 건강을 잃어버리는 것, 그리고는 건강을 되찾기 위해 돈을 다 잃는 것, 결코 죽지 않을 것처럼 사는 것, 그리고는 결코 살아본 적이 없는 듯 무의미하게 죽는 것. 이것이 인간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정말 이렇게 산다면 얼마나 무의미하고 무가치한 인간의 모습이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은 과연 무엇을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지금 가치 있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추구해야 할 삶의 목표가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분명하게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가치 있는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푯대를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푯대라고 하는 것의 사전적 의미는 목표의 표지로 세우는 대, 이렇게 풀이를 합니다. 우리가 달리기 시합을 하게 되면 항상 푯대가 있지요. 대를 세우지 못하면 사람이 대신 그 자리에 앉아서라도 반드시 푯대를 세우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푯대가 없다면 목표점이 없는 것이고, 그러므로 어디로 얼마나 어떻게 달려야 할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시합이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앞을 향하여 달려나가는 신앙의 경주자는 반드시 푯대가 있어야 합니다. 역사가 토인비는 역사에 대한 사람들의 태도를 배를 타고 가는 세 유형의 사람으로 비유하여 말하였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배가 어디로 가는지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입니다. 오직 배 안에서 먹고 마시는 일에만 전심전력합니다. 먹을 것이 많으면 헤헤하고 만족해하고, 먹을 것이 없으면 찡그리고 불행해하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 사람은 배가 어디로 가는지는 관심이 없으나 주변의 경치를 구경하는 일에는 열심히 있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날씨가 화창하고 좋은 경치가 전개되면 좋아하다가도 날씨가 굳고 배가 흔들리면 죽느니 사느니 원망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배의 행선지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세 번째 사람은 배가 가는 방향을 생각하고 최종 정착지를 생각합니다. 그 길로 가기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를 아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자기에게 맡겨진 대로 열심히 노를 젓습니다. 고대 그리스 시대에 극형에 해당하는 죄수들에게 내리는 형벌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두 개의 물통을 놓고 물을 번갈아 옮겨 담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무익하고 희망 없는 일을 지속해야 하는 고통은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이쪽 물통을 들고 저쪽 물통에 비워놓고 또 다시 저쪽 물통을 이쪽 물통에 부으면서 비워놓고 이것만 반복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얼마나 많이 살고 있습니까? 그래서 인간에게는 매일의 삶 속에서 무엇 때문에 무엇을 향해 하는 목적과 의미를 찾는 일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무슨 일이든지 먼저 목표를 세워야 됩니다. 목표가 없는 인생은 비극입니다. 더욱이 사람이 살아가는데 목표가 없으면 부패하고 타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목표를 세워야 하고 목표를 바라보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푯대는 움직여서는 안 됩니다. 푯대가 움직이면 그것을 향해 달려가는 인생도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푯대가 자주 바뀌어도 안 돼요. 푯대는 고정돼야 되고 그 푯대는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어떤 아버지와 아들이 밭을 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반듯하게 밭을 잘 갈고 가는데 아들은 늘 삐뚤빼뚤하게 밭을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는 아들이 아버지에게 물어보았어요. 아버지, 왜 아버지는 반듯하게 가시는데 저는 삐뚤빼뚤하게 갈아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아버지가 대답을 합니다. 나는 한 목표를 바라보면서 갈기 때문에 반듯하게 갈게 되는 것이란다. 아들은 그제야 알겠다는 듯이 다시 밭을 갈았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자신은 삐뚤빼뚤하게 갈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아버지에게 물어봐요. 아버지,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대로 목표를 바라보면서 갈았는데도 삐뚤빼뚤하게 갈아지는데 왜 그렇지요? 아버지가 아버지가 아들에게 이제 물어봤어요. 무엇을 목표로 바라보면서 갈았지? 아들은 저기에 있는 저 염소를 향해서 갈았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대답을 해요. 얘야, 움직이지 않는 것을 목표로 해야 잘 반듯하게 갈 수가 있는 것이란다. 이 염소는 자꾸 움직이니까 그것을 보고 가는 밭도 이리저리 움직여서 반듯하게 갈 수가 없는 거야. 나는 저 앞에 있는 소나무를 보면서 밭을 갈고 있단다. 이렇게 대답을 해주었습니다. 여러분, 푯대를 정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은 세상에 움직이고 변하는 목표가 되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푯대는 오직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그리스도 예수 한 분밖에 없는 것입니다. 둘째로, 인생을 바로 살기 위해서는 푯대가 올바르게 설정되어야 합니다. 좀 오래된 이야기예요. 어느 여성 경영인이 맨주먹으로 회사를 창업을 해서 매출액 3천억 원을 바라볼 만큼 성장시킨 분이 있었습니다. 여성 경영인으로는 대단한 거죠. 그때 3천억이면 지금은 한 1조 정도로 봐야 되는 그런 어마어마한 액수입니다. 그래서 이 사장이 자, 이제 이만큼 성장했으니 더 큰 목표를 향해서 달려갈 수 있겠구나 하고 자신만만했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자신을 알아야 합니다. 한참 잘 나가려고 하는데 그만 직장암에 걸리고 마는 거예요. 그때 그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이렇게 죽을 거 왜 그렇게 악착같이 살았을까? 억울하다는 생각에 진저리를 쳤습니다.
나름대로 목표를 정하고 그것을 이루어간다고 해도 진정한 목표가 될 수 없는 것들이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하나의 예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기록한 바울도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전에는 잘못된 것들을 추구하며 살았다고 고백을 하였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과거에 유익하게 생각하면서 자랑할 만하다고 여겼던 것들을 빌립보서 3장 5절로 6절에 7가지로 설명을 합니다. 처음 4가지는 선천적으로 그에게 주어진 것들이었고 뒤에 3가지는 그가 후천적으로 추구해서 얻은 것들이었습니다. 빌립보서 3장 5절로 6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여기에 나오는 할례라든지 이스라엘 족속, 그 가운데서도 베냐민 지파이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으로 태어난 것은 그가 태어나면서 받은 선천적인 자랑거리였습니다. 그 후에 그는 바리새인이 되어서 교회를 열심히 핍박하고 율법의 의를 세우기에 여념이 없었던 자신의 노력들을 또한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난 뒤에는 어떻게 변했습니까? 빌립보서 3장 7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하였습니다. 바울은 과거에 자기에게 유익한 줄로 여기며 자랑했던 것들을 이제는 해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과거에 그가 추구하던 푯대들이 잘못된 것들이었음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 모두가 이생의 자랑이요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을 수 없는 것들로 궁극적인 인생의 목표가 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이 참 많이 있지요. 그러나 그것들이 정말 참된 인생의 목표가 될 수 있는가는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은 참 목표를 발견했을 때 그동안 자신이 추구했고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유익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손해가 되며 방해가 되는 것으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그가 새롭게 발견한 참 목표는 무엇입니까? 무엇이 그의 푯대가 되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가 바울의 인생의 참 푯대가 될 수 있었는가? 여기에는 다음과 같은 대전제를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19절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교회도 열심히 나오고 예수도 열심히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는데 그것이 이 세상의 삶뿐이라면 그 다 헛된 거니 얼마나 더 불쌍하냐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 이것이 그 말씀의 요지예요. 이 세상 이후의 삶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고린도전서 15장 전체의 말씀에서 죽은 자의 부활과 천국에서의 영광스러운 삶을 설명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로마서 11장 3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하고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은요, 우리가 잘 기억을 못하고 그냥 넘어가기 쉬운 말씀인데 여기에 창조주로서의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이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만물은 주님에게서 나오고 역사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진행되고 있고 만물은 주님에게로 다시 돌아갈 것이라는 것입니다. 더 쉽게 이야기하면 만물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 그 역사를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섭리로 주관하여 유지하고 진행하시고 마지막에는 하나님 앞에 돌아가서 다 하나님이 심판하게 되실 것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마지막 심판 때 사람들은 그가 살아생전에 행한 대로 심판을 받고 천국과 지옥으로 갈라질 것입니다. 그 후에는 이 세상에서의 100년 인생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영원한 삶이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국에서 영원히 살 것인가 지옥에서 영원히 살 것인가가 이 짧은 100년의 삶을 통해서 결정이 된다는 거니까 이 100년이 참 얼마나 우리 사람들에게 짧은 시간입니까? 많은 야심을 이루고 했어도 바로 이 뒤에 있는 사실을 모르고 했다면 아무런 준비가 없는 것과 똑같은 거거든요. 그런데 성경은 모든 인간이 다 죄 아래에 있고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버려두면 이 많은 인류 가운데 심판과 지옥 형벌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 이처럼 엄청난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를 천국에 들어가 영원토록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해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한 인간의 표상으로 우리 인생의 대스승이 되는 분이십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에 말씀하기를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분의 완전한 인격과 사랑은 우리 인간이 반드시 본받고 닮아가야 할 목표로 삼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구원과 함께 우리의 인격의 완성을 위해서 참푯대로 삼을 수 있는 분은 분명 구세주이시며 대스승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오직 그분뿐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부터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다 해로 여긴다고 하였습니다. 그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이 얻은 것이 빌립보서 3장 8절로 10절 말씀에 세 가지가 기록이 되어 있어요. 첫째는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요 했습니다. 둘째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요 했습니다. 셋째는 그리스도의 부활의 권능이었습니다. 세상 지식 대신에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더 고상하다고 하였습니다. 내 공로, 내 노력으로 얻는 의보다 그리스도를 믿어 얻는 의가 더 확실하다고 하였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들보다도 부활의 권능과 천국의 복락이 내가 얻고자 하는 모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바울은 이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이 얻은 것들이 너무도 귀하기에 그는 그 이후로 철저하게 그리스도 중심의 삶을 살았습니다. 옛날 평안북도 선천군에 가물남 교회라고 있었습니다. 그 교회를 담임하셨던 이성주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공산주의를 매우 싫어하셨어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앞서서 반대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공산당에 의해서 아오지 탄광으로 보내졌습니다. 공산당 간부들은 목사님의 마음을 돌이켜 그를 이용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따금씩 그를 찾아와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 이래 보니까 어떻소? 당신은 바보요. 그까짓 목사를 해서 무슨 소망이 있겠소? 그러지 말고 우리와 손잡고 공산주의나 합시다. 그럴 때마다 이성주 목사님은 담대하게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물론 내 소망이야 크지요. 내 소망은 나팔통과 같지요. 오히려 당신들에게는 소망이 없지요. 당신들의 소망이야 보습끝과 같소. 보습은 왜 옛날에 그 소가 끌면서 밭을 가는데 부산 모양처럼 생겼잖아요. 위에는 넓고 아래는 뾰족해서 갈고 이제 갈 수 있도록. 그러니까 처음에는 커 보여도 점점 점점 작아진다는 뜻이 있습니다. 내 소망은 나팔통과 같다. 나팔통은 어때요? 입으로 부부는 부분은 작지만 나가는 끝부분은 크게 되어 있잖아요. 이것을 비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성주 목사님은 서슬푸른 공산당 간부들 앞에서 눈 하나 깜빡이지 않고 담대하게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당신들은 학교를 졸업하고서는 취직도 하고 결혼도 하지요. 그때만 해도 당신들의 소망은 컸을 것이요. 그러나 나이가 들어서 40이 되고 50이 되고 60이 되면 당신들의 소망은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어. 그러다가 죽으면 그 소망마저도 완전히 사라져버리고 마는 것이요. 그러나 내 소망은 다르오. 내 소망은 예수를 믿는 소망인데 이 소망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욱 커지고 넓어진다오. 따라서 당신들의 소망은 보습국과 같고 내 소망은 나팔통과 같지 않소. 그러니 공산주의를 포기하고 나와 더불어서 예수를 믿읍시다. 이렇게 담대하게 말을 한 것입니다. 끝내 그들은 이성주 목사님의 마음을 돌이켜 놓지 못했습니다. 결국은 그를 총살시켜버렸습니다. 그러나 이성주 목사님의 눈앞에는 소망이 분명했기 때문에, 그의 말대로 나팔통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담대하게 그리스도 예수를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바쳐 순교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과연 무엇을 푯대로 삼아야 합니까? 결국 오래 산 것 같지만 떠날 때는 짧은 인생 아니겠어요? 이 세상에 이제 떠나기 전에, 눈을 감기 전에 참 내가 살아왔던 그 인생, 내가 목표로 삼은 것이 과연 내가 목표로 삼은 것이 있을까? 목표로 삼았어도 그것이 정말 가치 있는 것일까? 여기에서 후회가 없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상적인 것, 썩어질 육신의 것을 푯대로 삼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했던 것처럼 우리의 영원한 스승이요 길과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푯대로 삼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자원해서 기쁜 마음으로 능동적으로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인생을 바로 살기 위해서는 푯대를 바라보고 나아가야 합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한눈 팔지 말고 정한 푯대를 보고 그것만 바라보고 계속 경주해서 나아가는 거예요. 아주 돈이 많은 한 처녀가 시집갈 나이가 되었는데 세 명의 구혼자가 나타나서 서로 앞다투어 좋아한다, 사랑한다 해서 결정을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재산이 많으니까 좋다고 하는지 정말 진심으로 사랑할 사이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처녀가 그들에게 달리기 경주를 해서 자기를 붙잡는 자와 결혼하겠다고 했습니다. 처녀는 경주를 하기 전에 자신의 주머니에 돈을 가득 놓았습니다.
그들이 모두 뛰기 시작했는데 한 청년이 그 처녀를 거의 따라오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녀는 돈을 한 움큼 쥐어 그가 오는 길에 떨어뜨렸어요. 그러자 그 청년은 돈을 보고는 처녀를 따르는 것을 잊어버리고 돈을 줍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이에 처녀는 멀리 도망가 버렸습니다. 두 번째 젊은이가 그녀를 가까이 쫓을 때 마찬가지로 돈을 떨어뜨렸습니다. 역시 이 젊은이도 돈을 줍느라고 처녀를 그만 놓쳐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들이 계속 달리는 동안 세 번째 청년이 처녀에게 점점 가까이 따라붙었습니다. 이때 처녀는 마지막으로 주머니에 남아있는 돈을 몽땅 뿌렸습니다. 그러나 이 청년은 돈 때문에 처녀를 단념하지 않고 계속 달렸습니다. 그가 무엇보다도 제일 바라는 푯대를 향해서 뛰어갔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9장 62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손에 쟁기를 잡으셨습니까? 뒤를 돌아보지 말아야 합니다. 푯대를 정하셨습니까? 앞만 바라보며 부지런히 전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 경주자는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목표점에 이르러 상을 받는 경주자는 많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보다 나은 경주자가 되고자 하는 열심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열심을 내고 힘을 써야 합니다. 푯대를 향하여 열심히 달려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보다도 푯대를 바르게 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언젠가는 다 내려놓고 우리가 가야 할 때가 있습니다. 누구나 가야 하고 가지 않을 수 없는 곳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심판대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천국과 지옥으로 가야 합니다. 다른 데 한눈 팔지 말고 오직 우리의 푯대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부지런히 열심히 달려나아가서 꼭 천국까지 이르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날에 잘했다고 칭찬받고 부름의 상을 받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